늘 이런 것을 염, 그 우려해서 제가 그 위원장님께 원래 말씀을 드려놨는데요. 그 저 반, 반영이 안 돼서 유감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국토위가 반으로 나뉘어서 이제 서울시하고 경기도를 나눠서 하니까 여유가 있어요. 그러면 한 십 분 정도로 해서 그중에서 어, 지사님의 답변 시간은 몇 분 이내로 한다. 이런 것들 좀 정확하게 정리해달라. 그러면 예측 가능한 진행이 가능하지 않습니까? 근데 국민을 대표해서 국정감사 질의를 하는데 다 답변, 저 질문을 한 이후에 에, 뭐 문제안의 어떤 답변이나 이런 것들이 주어지면 또 이후에 반박할 시간이 없어요. 그러니까 저는 답변을 포함해서 룰을 아예 세팅을 해주라 하는 방식으로 양당 간사가 협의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예, 간사님들 협의해 주십시오.
존경하는 동료 의원들의 말씀에 제가 뭐 조금 무리한 점이 있어도 그걸 지적하지 않았는데 이건 이제 국정감사 자리입니다. 우리 문정복 의원님께서 제 질의에 대해서 어, 정확하지 않은 통계를 인용했다는 등 또는 국민들에게 잘못된 인식을 줄 수 있다는 등 이런 평가를 하는 것은 저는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거는, 그거는 국민들이 평가할 문제입니다. 그래서 어, 저는 그 점에 대해서는 분명한 사과를 요청합니다.